슈퍼마리오. 야, 코리아.
Okay, you check for me.
아, 오케이.
Yeah, okay. Here.
지금 여기서 골라야 되는 것 같은데.
바로 골라야 되네.
하얀 맥주 있네.
Beer. 먹을 거야?
Number one.
오케이, this 병? 아, beer, 아, 그 bottle?
<laughs> Bottle or can?
Bottle?
Small.
아, small size.
Small size bottle?
Yeah, powder.
아, 오케이.
One,
Two.
Two.
two. Okay. Okay, second floor.
And do you? 아, do you one?
One. Okay,
<laughs>
예, 오케이.
okay.
One soy milk, two Taiwan beer.
예, 두유도 꼭 먹어봐라 해서.
Okay, okay.
아니, 앞에서 한국말.
<laughs> 근데 알아듣는 게 웃겨. 한국인이 추천하는 맛집 중 하나인가 보네. 직원분도 엄청 웃긴데 그냥. 필요한 건 다 알아듣네. 나처럼 하는 사람 있나? Yeah, beer two. And do you want? Yeah. 오, do you? <coughs> 그러니까요.
누들이 나와야 될 것 같이 생겼네.
안에 면이 있을 것 같은, 약간 콩국수 있을 것 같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유가 콩물인데 그냥? 완전 센 콩물 맛 나는데? 우유 맛이 안 나고. 평소에 먹던 두유랑 다른 맛이라서. 우유탕. 안 넣어 먹어도 맛있는데. 근데 그냥 이거 베이스 국물 자체가 약간 뭐 이거 많이 먹어본 맛인데 버섯과 마라탕에 들어간 것 같아. 이다의 편의점. <laughs> 이제부터 여기에 이름은 이다의 편의점이다.
제발 자연스럽게 이 코너를 찾아서. 근데 여기 되게 예쁘게 해놨어. 여기가 오히려 돔이 좀 이걸 덜 꾸며.
그러니까요. 돔 덜 꾸며놓고 여기 근데 이게 돔하고 야외 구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사직도 보면 앞에 잘 꾸며져 있잖아요. 근데 고척은 생각보다 덜 꾸며져 있고 보면 치어리더.
느낌이 안 나.
아, 왜 코기가 있냐?
好，那在待会呢，也要在此跟大家来预告。
전 롯데 치어리더들.
아,
안지현도 왔나 보네. 그러면 오늘 안지현하고 다 왔겠네. 안지현이잖아요 가운데가.
몰라. 나 치어리더 이름 하나도
이렇게 다 원래 롯데에 있던 애들이라.
롯데 있다가 대만 대사제.
예, 계약 그거 취소되면서 여긴 치어리더 굿즈를 파네. 근데 치어리더 인기가 장난이 아니게 한가 보다 대만. 여기 막 캠핑장 느낌으로 안에 꾸며놨네. 그래가지고 외야도 그게 있나 보네. 근데 우리 여기부터 B다. 걔 B5? 아, 오케이. 야구장 진짜 조그맣긴 하네. 여다, 여 바로 앞이네. 치어리더 보러 진짜 많이 오네. 누굴까 이 치어리더는. 1번 타자 홍창기, 2번 신민재, 지명타자가 문보경이네.
나 그냥 못 나왔네.
아마 송성문이나 문보경하고 한번 바꾸긴 하겠다. 윤동희 우익수로 나왔는데 그래.
예상한 거대로
예상한 대로 나왔다. 이쁘신 분 찍는다고 되게 주변 사람이 많졌네. 근데 대만은 진짜 치어리더가 노래도 불러주고 다 하네. 한국 노래 부르면 호응이라도 하지. 치어리더 팬들 진짜 많다 뒤에.
익숙한 치어리더들이구만. 저 중에서 무려 3명이 롯데 출신 치어리더라는 거.
그거 아니야? 나 로키로 가는데.
로끼로 아닌데.
유튜버.
아이. 다른. <laughs> 비슷하긴 해. 이름이. 깜짝이야.
잘 보인다, 여기는. 타이페이 정도 약간
타이페이동이 훨씬 좋지.
아니 근데 보이는 건 여기가 훨씬 더 잘 보여.
네, 맞아요.
더 가까워, 더 가까워.
목동야구장 같아요.
맞네.
정답.
완전 목동이야.
정답. 그렇네.
나도 보자마자 목동야구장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 송구가 살짝 빗나갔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안 되는데.
김도혁이 원래 수비는 못해.
아, 그건 맞지.
공이 잘 맞아.
아, 아니, 야, 송구가 왜, 송구가 좀 불안하다.
야, 근데 어제 일본전 볼 때보다 마음이 편하네.
아니, 어제 5회까지만 안 편했어.
다 똑같은 말을 하는.
네, 다 5회까지 재밌었어, 지금.
6회부터는 약간 한화 경기 보는 것 같아.
아, 하나가 무슨 롯데 경기지. 뭐야, 살았어? 아니, 깜짝이야.
아니, 비디오 판독한대.
아, 뭐야, 깜짝이야.
타자.
내 걸만했어.
아, 그래?
우리도 딱 봐도 송구 불안하다 했는데.
뛰다가
와, 세이브야!
망했다.
아니, 시작부터 재밌네, 이거.
봐야겠네, 이거. 이거 봐야겠네.
아, 병살.
아, 나이스!
아, 야! 아니, 야, 오늘 송구 왜 이래? 아, 좋아. 아, 나 견제 송구조차 불안해, 이제. 아유. 아야, 오냐. 아유, 괜찮아. 야, 잘못하면 3루가 뛰었다.
홈 1루.
아, 그렇지! 아, 안 잡아주는 왜 이렇게. 안 잡아주는 거가 못 넣는 거가 떨어지는 유인구를 안 속는다. 일본전도 그렇고.
멀비 선수예요, 멀비.
그러니까 MLB 선수라 갖고. 이 마이너리그일 건데, 얘. 왜 이번에 프리미어 12 메이저가 못, 네, 못.
맞아요, 맞아요.
아, 좋아! 가운데다.
에이!
그렇지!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던진다 우리.
롯데 윤동희! 오! 뭐야, 밖으로 나갔어, 씨.
와, 너무
근데 스윙이 정훈같이 했는데? 어이!
제발.
아!
이겨야지 낫아웃인데.
와, 내야를 못 벗어나네, 공이.
아,
아프겠다. 발 맞았다, 파울볼에.
괜찮나?
아, 너무 아프겠다.
안타.
어떡해.
아, 진짜 아프겠다.
나간다. 와.
파스 받으러 간다. 어?
질거하다. 아니 뭐.
아니 진짜 근데 내야를 못 벗어났네 공들이. 이걸 쳐맞네.
진짜 잘.
이걸 쳐맞아. 3대0 투런.
임창규 씨 이제 내려가시죠.
아니, 왜 이렇게 우리가 치는 데는 다 비어있어?
도미니카 오늘 전까지 다 지지 않았나 경기?
맞아.
오케이, 나와! 잡아라. 그렇지. 아, 나
这个半局多米尼加攻下3分，目前以4比0暂时领先。
점수도 못 내고 안타도 못 치고.
接着打击来到第5 棒，batting fifth。
이승용이 있는 SSG야.
조병현이?
그래서 그 뭐지?
그렇지.
타임브레이커 때.
아, 좋아. 잘 막았다. 드디어 첫 우리도 3자 범퇴로 이닝 끝내나?
아!
와, 또 넘어갔다.
저거 배트에 그거 해놓은 거 아니야?
공이 순간 공 어디 있어?
와, 우리가 도미니카한테 그냥 이렇게 탈탈 털린다고?
타석 연속 홈런이다.
너가 그랬잖아.
The score between Dominican Republic and Korea is 5-0.
3자범퇴 홈런 안 하면 너가 이 말 하자마자 홈런 두드려 맞았잖아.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 그렇네. 아씨.
하지 말래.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아, 근데 홈런이 너무
너무 잘 나온다.
우리는 못 치는데. 7, 8, 2, 9.
원하겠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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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씨, 존나 느리네, 진짜. 너무 느리다.
어쩔 수 없어.
신민재였으면 살았다. 손성문. 됐다! 드디어, 씨, 드디어 퍼펙트 깨졌다. 와. 롯데의 해윤동이 세리란다 세리라. 아, 야, 퍼올리지 마.
아이고, 안 돼, 안 돼. 제가 자이언츠 윤동이.
아, 라인 받고 나가, 나가, 나가. 잡지 마. 아씨, 진짜. 아, 첫 안타였는데.
오케이, 퍼펙트 깬 걸로 만족하자 그래.
舞蹈表演再次欢迎。
야구보다 이순철 위원님 찾기 대작전.
오늘은 그 빡토랑 이런 애더라.
그러게 어제 보고 그냥 귀국했나? 경기 보니까 안 봐도 됐을 것 같기도. 뜻밖의 컨텐츠 이순철 위원 찾기. 기아의 이순철. 이제 나가서 한번 싹 훑어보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멀리 있긴 멀리 있다. 박성한 안타. 오, 오케이, 잘 참았다.
나이스. 출루만 하자, 출루만. 그럼 그 뒤로 모른다.
아, 오케이, 볼래. 드디어 두 번째 출루. 바뀌자마자 약간 볼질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된다.
어차피 못 알아들어요.
아니, 그런 기운이 있어 보면은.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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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케이! 이출로! 타, 신민재.
네, 망했다.
아.
아니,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주자 들어가!
와! 3루 3루! 캐치! 3루! 와! 야, 이거 개득! 이게 공이 빠져서, 씨.
어처구니가 없다, 내가 봐도.
와. 그냥 점수를 내려면 이렇게 내한. 자, 이어츠! 딱, 아, 승엽아.
이거만 하면 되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뭐하냐.
1점만 더 내자, 우리.
3루라고 너무 아까워.
나 못 보겠어.
안타, 문보경! 8, 아홉, 오! 안타다! 그치, 그치. 이러면 돼. 이러면 몰라. 진짜 몰라. 싸무정의지 박동원. 안타! 와! LG 타자들은 진짜 잘 치네. 와, LG 타자 하나 진퉁이구만.
근데 진짜 방망이 진짜 와.
와, LG 애들 방망이 하나는 끝내준다. 야, 흐름 분위기 그대로 가져가서 쭉 가보자. 안타 안 하면 된다. 아, 4점 냈으면 됐어.
아니, 저.
6대4. 많이 따라갔다, 진짜. 점수 내기 전까지 진짜 재미없었는데 완전 재밌어지기 시작. 개꿀잼. 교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김서현, 제구 잡힌 김서현은 진짜 무섭지. 와, 잡아라. 아, 4번이 괜히 4번이 아닌가? 일본도 그렇고 진짜 4번 타자가 확실히 4번 타자를 보여주네. 오, 아프겠다. 박동원 맞았다. 3, 제, 3, 병살! 병살! 병살!
나승엽 다리 낀 거. 아, 나승엽. 아, 나 저거 기대했어.
와.
다리 찢기.
아, 좋아, 좋아. 너무 잘 잡았어, 나승엽. 그래, 일루수 키 커야 돼. 박성한 안타. 그렇지, 잘 뛰어라. 그렇지. 나이스. 어이, 어이, 어이. 오. 와, 역전. 와, 이걸 역전하네. 와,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와, 진짜 약속의 빨에 나왔다. 어! 와! 이게 뭐야? 이게 야구지. 야! 진짜 미쳤나봐. 오!
와! 어디가? 와! 저거를 또 한 발짝만 앞에 와서 잡는 건데. 그러니까 갑자기 9대6 됐어. 야, 우리 경제적 야구 한다. 와, 점수 많이 따라간다. 야, 잘했다, 야들아. 와, 초보 스트 너무 좋아. 오. 교체! 오우. 경찰. 고생했다. 야, 재밌었다. 이런 경기 보기 쉽지 않은데. 야, 와. 와, 진짜 씨. 5회, 6회가 5회 전까지는 진짜 어제는 5회까지 재밌었는데 일본전이. 오늘은 씨 5회부터 재밌어져가지고 5회 끝나고 아, 잘가. 네, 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재밌네 저 친구. 실책 한 방이 불러온 이제 2점으로 시작해서 4점 따라가고 그다음에 8회, 와, 역시 약속의 8회. 거기서 5점 낼 줄 상상도 못했네. 나승엽의 안타로 시작해가지고 짜자자자자. 우리 같이 오신 형님 지금 신이 나셨습니다. 오늘 도미니카전 너무 재밌게 봤고요. 그래도 1승 하는 거 보고 한국 돌아갈 수 있어서 다행이다. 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내일부터 목소리가 안 나올 예정입니다. 지금도 안 나오긴 하는데 와, 씨, 목이 너무 아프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저 형 춤 너무 신나게 추는데? 뒤에서? 춤추다 갑자기 멈췄어. <laughs> 아, 됐다.